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티비입니다. 아, 오늘 바로 요 다중강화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먼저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다중강화 먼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삼까지 먼저 연속 강화 시작. 아, 삼 하나만 떠라. 이, 이 많은 것 중에 삼 하나만 떠도 대박이죠. 네, 그 정도는 안 뜨니까. 짠! 아, 역시 정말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일단 <laughs> 초, 초반 실패했어요. 실, 실패로 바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이백팔십만, 예, 도달했어요. 이백팔십만. 뭐 물론 약발이라든지 이런 거 주문서발로 해가지고 도달하긴 했는데, 예, 형님들이 또 이백구십만, 삼백만에서 기다리는 형님들이 <laughs> 많습니다. 아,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가장 빠르게 이제 올릴 수 있는 부분은 현재 룬인 것 같아요. 예, 룬이 강화가 좀 되면은 이게 이제 좀 효과가 큽니다. 물약 회복, 디버프 시간 증가라든지, 다음에 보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이제 이거 활성화 하려면은 이제 연속 강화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강화하는데 어, 강화 실패 시 성공 확률 일 퍼센트 증가되는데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입니다. <laughs> 어, 뭐야? 어, 여기서 성공했네. 어, 웬걸? 와, 아, 웬일? <laughs> 아, 여기서 성공했어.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룬 마력을 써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모였던 쓸데없었던 신화룬 마력 이천사백오십오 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야, 이, 이거 이제 강화가 쑥쑥 넘어가야 됩니다. 사실 요거 두 번째 이거 만든, 이게 두 번째가 세 번째구나. 그쵸? 첫 번째, 두 번째 넘어가고 세 번째 룬 시스템인데요. 야, 여기서는 이제 아마 작정하고 상위 룬들을 이제 소모시켜야겠다는 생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성공, 어, 또 성공했네요. 십오 퍼센트 만에 또 성공했네. 근데 이게 운이 좋으니까 이 정도 되는 거지, 사실 운이 나쁘면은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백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운이 나쁘면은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는 거죠. 구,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는 구십다섯 번 해야 되는 거네요. 아우, 말도 안 돼요. 아우, 끔찍하네요. <laughs> 구십다섯 번 한다면 지금 벌써 이제 아홉 번 실패했고요. 예, 열 번 실패했고. 그러니까 여기 아직 도달 못하신 형님들은 지금 강화하는 거 정말 손쉽, 손쉽게 강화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말로만 듣던 이 악마의 구역에 들어왔더니 와, 강화가 쉽지 않습니다. 사 퍼센트, 그리고 또 오 퍼센트.
그래도 꽤 되네. 한 이십 퍼센트, 스무 번 실패하기 전에도 되는 거 보면은 확률이라는 게 참 웃깁니다. 남한테는 일 퍼센트가 저한테 되면은 백 퍼센트고요. 남한테 되면은 또 안 되는 사람한테는 또 그게 뭐 확률이 절대 안 뜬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 어, 열두 번 실패했네요. 보-, 보세요. 이제 열세 번, 열네 번, 이게 한번 실패하다 보면은 내가 얼마나 실패했는지 얼마나 됐는지 참 알기 힘듭니다. 벌써 십오, 열다섯 번 실패했네요. 열여섯 번 실패. 와, 이거 타격이 크네요. 이렇게 뭐 설마 어, 성공했어. 아, 열일곱 번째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돌리다 보면은 꽤 많이 오를 것 같으니까 어디까지 오르는지 한번 보고, 예, 영상 계속 연결해야 될 것 같네요. 어라? 아, 그 단계 넘어갔더니 다시 이제 또 이, 여러 개 써야 되는 그 단계로 왔네요. 아, 그러네. 여기도 그러네. 이게 필요한 것들이 들쭉날쭉하네요. 와, 방금 여기가 컸네. 여기가 컸네. 여기가 신, 신화, 신화인가요? 이거, 예, 보석이 들어가는 걸로 돼 있었네. 얼마나 올랐지? 천육백팔십오 올랐네요. 아이고, 티도 안 난다. 이백팔십만에서 뭐 크게 변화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뭐, 그래도 이 정도 또 올랐다는 거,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이노센트도 효과가 좋은데, 아, 이노센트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노센트는 이거를 필요로 하잖아요. 각성석을 필요로 하잖아요. 아, 근데 각성석을, 각성 가루를 이게 정말 이걸 모아가지고 한 세월에서 하기는 정말 힘들다고 봅니다. 이거는 진짜 각성석 같은 경우는 아마 형님들 대부분 다 이 각성석 여기서 구매하실 것 같아요. 이거 구매하지 않고서는 정말 좀 쉽지 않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가격대가 이 당연히 가격이 이렇게 높을 수밖에 없죠. 지금 오천구백 다이아 모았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오천구백 다이아도 그냥 열심히 해서 모았는데, 하, 이 들어가는 비용도 많고, 아, 이벤트로 뭐 물음, 어, 참, 이벤트로 내 못한 거 있나? 아, 이거 만들어야 되는 거 아직 못했구나. 예, 이노센트 만들었고, 변신카드, 변신카드, 아, 이거 이번엔 다 못했네요. 제가 조금 게을렀나 봅니다. 아이, 변신카드 선택권. 근데 만우절 변신카드는 뭐, 어? 어, 만우절 변신카드, 어? 아, 세상에. 와, 나 완전 실수했다, 이번에. 저 만우절 변신카드 다 있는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착각했구나. 아, 어떻게 이런 실수를 했지?
아, 몰랐다 이거. 아, 나 진짜, 아, 진짜 몰랐어요. 제가 다 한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 아, 이런, 너무 아깝다. 이거, 이거, 아, 만우절 선택카드 했었어야 되는데. 아, 나 어쩌다가 이런 실수를. 아, 좌절입니다. 아, 네, 생각을 못했네. 이거 돌렸어야 되는데 쓸데없이 이노센트 돌렸네. 아, 정말 진짜 이거 저 다 한 줄 알았어요. 아, 갑자기 슬퍼진다. 아, 이거 참. 아, 예, 영상, 영상에, 예, 너무 또 이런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아, 정말. 아, 진짜 생각 못했습니다. 저, 저, 저거 다 한 거기 때문에 아무 생각 안 하고 맨 마지막까지 남겨뒀었거든요. 아, 형님들은 이런 실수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마음 아프네. 와, 만우절 변신카드 저거 하나가 얼마나 비싼 건데 달빛의 조각을 넣어서 이십 퍼센트 성공인데, 아, 이거를 못했네요 제가. 아, 참. 달빛의 인장 지금 삼짜리 세 개 넣어야 되거든요. 요거 세 개, 네, 만들어 가지고 인장 작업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 만들면서 제가 이렇게 <laughs> 충격받은 게 언제적인지 모르겠네요. 아, 진짜 내가 어떻게 저걸 생각을 못했지. 아, 참. <laughs> 아니, 또 뭐 일 년 기다리면 또 만우절 오겠죠. 뭐 그때 <laughs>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이 영상 보시는 형님들 답답해 하시겠는데, 아, 그만큼 저도 속이 많이 상하네요. 정말 생각 못했습니다. 아, 이거 이래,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하지만 뭐 또 꿋꿋하게 이런 시련을 또 이기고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거는 영상 촬영하는데 너무 충격이 크네요. 아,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나 내가. 아, 이게 이제 <laughs> 던전, 던전도 이벤트 끝나고 던전도 없어졌는데. 아, 뭐 그래도 기다리다 보면은 뭐 하기야 제가 저 카드 얻어가지고 강해져봤자 얼마나 강해지겠습니까? 아니지, 이제 전투력이 이백팔십만 밖에 안 되는데, 예, 뭐 꾸준히 다른 것들도 하다 보면은 네, 좋은 성과가 나오겠죠. 현재 어, 정렬 한번 돌리고요. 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들이 지금 아이템을 좀 만들어 가지고 지금 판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화를 저렇게 모은 거고요. 재화가 지금 여기 각성하는 애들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각성 만들어 가지고 십오 강 만들어서 이제 상점에서 팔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강화 넣고 나면은 일단 다중 강화로 집어넣고요. 장비에서 십오, 십오 만들 거 있으면은 이제 중, 초보나 중수 형님들 이제 돈 없으신 분들은 이제 이거 집어넣고 보관하고 있는 이제 주문서 중에서 이런 거 있잖아요. 각성 이거를 이렇게 max 놓고 연속 강화 돌리면은 십오가 이제 만들어지면 그때 이제 상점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걸 내가 도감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 사실 초중수분들은 여유가 사실 없잖아요. 이걸 도감 작업하는 것보다 일단 재화로 만들어서 더 상위 장비를 사는 게 더 좋습니다. 확률은 굉장히 많이 떨어지죠. 그리고 저도 이제 요거를 거래소에서 사가지고 해봤거든요. 이 주문서를 이제 주문서가 예전에는 많이 갖고 있었는데 강화 계속 하다 보니까 사라져서 어, 거래소에서 사서 해봤는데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아마 가격을 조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장비에 따라서는 이제, 예, 이득이 될 수 있고 어쩔 때는 손해가 또 될 수 있어요. 어, 귀속 말고. 음, 요걸 제가 이제 각성 강화 주문서를 여기서 판매하는 거를 백십이 장에 오십구 다이아잖아요. 근데 보통 한 번 할 때 뭐 오백 다이아씩, 오백 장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벌써 이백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주문서 부분만. 근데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게 저게 이백 다이아 방금 들어가는 거고, 또 저거를 이제 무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얘를 십짜리를 이제 각성을 하게 되면 각성석도 들어가잖아요. 그쵸? 각성석 가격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각성석이 오백 개나 들어가는데 이 각성석은 또 얼마겠습니까? 각성석 가격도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각성석 오백 개 가격에다가 주문서 막 예를 들어서 오백 장 들어간다, 오백 장의 가격에다가 그거 해가지고 결국 십오 강 만들어서 그걸 판매했을 때 나한테 얼마가 남는지를 생각해 보시면은 이, 이런 거 자칫 잘못하면 이런 것들은 손해입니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백구십 다이아입니다. 각성제가 십오까지 만들어 가지고 이거 십오죠? 예, 십오 만들어서 이백구십 다이아면은 이거 크게 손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잘 생각해서 만약에 각성 십오가 만약에 내, 넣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이거를 어, 돈 주고 사는 게 낫죠. 저거 주문서, 주문서도 없고 만약에 각성석도 없다 했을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산 내역에 보면은 팔린 아이템들은 뭐 이런 아이템들 팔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렸습니다. 오 일, 삼 일, 이 일 그래 시간도 많이 좀 파는데도 시간 많이 걸고 이런 것들은 제가 손해봤죠. 각성 포세이돈 스피어 같은 경우 가격이 이백구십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아 이거는 제가 아예, 아예 예, 각성 미공 수호자 방패도 제가 손해를 본 경우입니다. 만드는 데 든 비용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이백오십 다이아잖아요. 어, 방어구 가가지고 방패 쪽에 가서 보면은 어, 어, 미궁 수호자 방패를 일단 만들어야 되잖아요. 수호자 방패를 보게 되면은 뭐 육짜리가 육짜리가 되나? 육짜리 안 되지 않나요? 사, 오, 육, 칠. 예, 그러니까 육짜리 이상, 아, 육짜리 초가 돼야 되죠. 네, 그래서 상위 거를 만약에 산다 했을 때 만약에 오십 다이아다. 예를 들어서 오십 다이아에 샀다. 그러면은 여기는 방, 방어구는 개수가 조금 적게 들어가긴 합니다. 방어구는 각성에 들어갈 때 max로 하면은 삼백 개 들어가죠. 예, 삼백 개 들어가는 비용이 필요하고, 일단 팔짜리가 필요하고 삼백 개가 들어가는 비용 들어가고, 여기도 이제 또 주문서 또 막 무식하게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저게 팔았을 때 가격이 저게 적, 합당한 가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저들이 잘못 이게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던전 쪽에서 이벤트 던전이 없어 좀 많이 썰렁하긴 합니다. 현재 배신자의 무덤 여기 이제 계속 돌리고 있어요. 배신자의 무덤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여기 보면은 요거 하나 만들어 놨어요. 피해 감소, 경험치 획득량 증가 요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삼십 퍼센트 효과를 더 보고 있어 갖고 배신자의 무덤 같은 경우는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도 지하기도원도 도움이 되긴 한데요. 일단 배-, 신규 오 층은 뭐 한번 가봤다가 바로 들어누웠고 <laughs> 사 층에서 계속 사냥하고 있습니다. 렙업을 이제 계속 돌려야 되니까 백십일 레벨까지 계속 아마 여기서 사냥할 것 같아요. 어, 요, 또 한동안 피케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다가 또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사냥할 수 있었으면 뭐 사천왕이라든지 무사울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어, 계속 피케이가 왔었는데 조금 요즘은 또 안 오, 안 오길래 안전하게 또 사냥하고 있습니다. 뭐 방송 또 보시고 와가지고 또 죽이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사냥터를 옮겨야죠. 사냥터를 이제 월드 던전으로 옮겨서 뭐 이런 용의 협곡, 용의 둥지, 뭐 영혼의 탑 같은 경우는 가고 싶어도 영 자리가 나지 않아갖고 영혼의 탑 같은 경우, 그리고 또 피케이도 심해가지고 영혼의 탑은 잘 가지를 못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렙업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좀 실수한 게, 예, 큰 실수를 하나 한 게 있긴 하지만 또 꿋꿋하게 버티고 열심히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